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명강사 조정문 강사님과 함께 웃음치료 연구소에 왔습니다. 자, 오늘 무슨 과정이 있나요?
오늘은요 어, 좌측에 한번 봐보실래요? 어, 청중을 장악하는 강의력 현장에서 바로 적용하게끔 강의의 날개를 달기 필수 코스 명강사 명강의 양성 과정을 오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요. 이렇게 아침 9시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부지런하게 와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전부 다 명강사의 꿈을 가지고 계신 거 맞나요?
네.
네.
네, 그럼 다 같이 함께 힘차게 명강사 한번 외쳐주실까요? 명강사!
명강사!
명강의!
명강의!
네, 정말 멋집니다. 자, 이렇게 뜨거운 에너지가 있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웃음을 퍼뜨리고 또 세계적으로 또 조정문 강사님이 배출하신 강사분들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어, 가장 유명한 강사님 누가 있을까요? 떠오르는 사람?
어, 지금 옆에 계시네요.
아, 네, 맞아요. 예, 제가 작년부터 예, 조정문 강사님께 살짝 팁을 얻어서 조금이나마 발전을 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한 지 며칠 됐을까요? 이틀 됐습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이름은요, 정혜령TV. 자, 구독 꾹 눌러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상부 상조하고 우리나라의 코로나로 웃음을 잃어버린 이 나라의 웃음을 되찾아 주실 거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화이팅!